안녕하세요, 미니크리스탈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 한번 찍어보는데요. 오늘은 띠봉투 접기를 해볼 거예요. 먼저 제가 접은 띠봉투인데 이게 양면이에요. 그래서 이거 두 가지 방법으로 접어봤어요. 이거는 제가 제일 처음에 만든 띠봉이고 이거는 두 번째 만든 건데 딱 봐도 이게 더 삐뚤삐뚤하지 않고 이렇게 삐뚤삐뚤한 부분이 조금 있거든요, 이 부분에는. 근데 이거는 별로 그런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그래서 이 부분을 못 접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나오, 나오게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이렇게 있죠? 이렇게 먼저 이렇게 나오게 하신 다음에 이 부분 하고 싶으면 이 부분이 이렇게 가게, 이 부분 하고 싶으면 이 부분이 앞에 가게 해주세요. 저는 이 부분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다시 한번 대문접기 같은 걸 해주시고 또 다시 이렇게 한번 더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반듯하게 또 한번 접어주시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총 다섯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또 한 번 더 올려주시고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제 거의 기본 틀은 거의 다 완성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여기 딱 맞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제가 지금 목이 잠겨서 목소리 좀 이상할 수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으신 다음에 꼭꼭 눌러주시고 빼주신 다음에 다시 눌러주세요. 왜냐면 이래야지 좀 더 튼튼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가 <laughs> 저렇게가 뭔 말인지 모르시겠지만 영상을 찍는 이유가 제 말솜씨가 아니고 그 영상을 아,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쪽 부분은 진짜 꾹꾹 눌러주셔야지 진짜 예쁜 모양이 나와요. 이렇게 하셨죠? 이렇게 하셨으면 진짜 거의 다 완성됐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걸 다시 펴주신 다음에 이것도 다시 펴주세요. 이 부분이 가장 헷갈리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펴주셔서 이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때 이게 딱 맞으면 뭐 거의 진짜 예쁜 띠봉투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원래 여기 선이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선은 제가 더 쉬운 방법으로 내는 방법을 어, 방법으로 할 거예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또 꾹꾹 눌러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다시 접어주세요. 그 뒤에 다시 이 봉투를 펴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아까 처음 모양이랑 똑같은데 나중에 접고 나면 진짜 엄연히 달라지거든요. 이렇게 하셨, 하셨으면 이거를 이 부분까지, 어, 이 부분이 어디냐면 이쪽 있죠. 이쪽 완전 띠가, 띠가 되는 부분, 띠가 되는 부분까지 이거를 밑으로 내려주세요. 원래는 아까 그거 제일 처음 단계에서 하는 건데 저는 제일 처음 단계에서 하면 계속 삐뚤삐뚤해져서 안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쪽 부분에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펴주신 다음에 이 선에 맞춰서 삼각형으로 접어주시는데요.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 넣어주시면 진짜 예쁜 띠봉이 완성됐어요. 근데 왠지 모르게 이 삐뚤삐뚤함은 뭐죠? <laughs> 이쪽 부분을 덜 잘 접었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맞춰서 맞춰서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완전 똑같이 눌러주셔야지 진짜 예쁜데 잘 안 되실 거예요. 이렇게 또 그래서 꾹꾹꾹꾹 눌러야지 <clears throat> 더 잘 될 수 있어요. 아까보다는 듯하죠? 네, 이렇게 됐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아주 빠르게 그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속은 아니지만 그냥 아주 빠르게 접었던 거예요.
네, 완전 빠르게 접었는데 진짜 알아보셨을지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띠봉이 세 개가 됐어요. 와, 옛날에는 진짜 띠봉 접기가 너무 어려웠었는데 이거 진짜 옛날에 접은 거고, 이건 오늘 접은 거, 이건 그 중간에 접은 거. 딱 티가 나요. 음, 진짜 솔직히 티가 나거든요. 이렇게 오늘은 띠봉투를 한번 접어봤어요. 예쁜 띠봉에 예쁜 이뱅 물품이나 교환 물품 넣어서 예쁜 교환하고 이뱅 선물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